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발가락으로 주식 투자하는 발주남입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제가 그런 이야기를 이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분이 라오스에 노처녀가 맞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노처녀와 결혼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죠. 저도 평소에 노처녀 노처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과연 노처녀의 정의가 뭔가. 라오스에서 우리가 보통 노처녀, 라오추니, 오래된 나이가 많은 여성, 그러니까 결혼 적령기에 결혼을 하지 못한 여성, 우리가 그걸 노처녀 이렇게 말하잖아요. 결혼 적령기. 근데 이 결혼 적령기가 또 나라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먼저 라오스의 노처녀가 맞냐 이걸 대답을 하려면 라오스의 결혼 적령기가 몇 살이냐? 제가 알기로 수년 전만 해도 라오스의 결혼 적령기가 보통 17살, 그게 16, 17, 16, 17, 18까지, 그게 결혼 적령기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라오스는 보통 한 15세, 16세부터 결혼을 하니까요. 자국 남자들하고나 이렇게 그렇게 결혼을 해요. 물론 소수민족은 막 12, 13살도 해버리고. 자, 어쨌든 라오스도 점점 점점 결혼을 뒤로, 점점 결혼하는 나이가 점점 뒤로 가긴 해요. 그래서 모든 나라가 다 그러겠죠. 동남아도. 예, 베트남도 요즘에 남자 28, 29까지 지금 나타났어요. 지금 결혼 적령기가 지금요. 그런데 이제 라오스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일단은 그것부터 얘기해 줄게요. 뭐 제가 뭐 얘기한다 이게 뭐 완벽하게 100% 맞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제가 겪어보고 제가 눈으로 보고 눈으로 제가 들어보고 한 결과 지금은 노처녀가 많이 없어요. 근데 몇 년 전만 해도 꽤 있었어요. 자, 이제 이거 멋대로 다시 돌아가면 뭐냐면, 베트남 같은 경우는 외국 기업이 많잖아요. 그러잖아요. 남자 많으니까 남자들이 일을 해가지고 소득을 벌어가지고 여자를 만나가지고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베트남 남성들이 대학을 특별히 안 가는 남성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막 10대부터 공장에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여성을 만나서 결혼하고, 또는 결혼하기 그거부터 한따까리 해서 또 결혼하게 되고, 그러니까 20살 전에 막 결혼하고. 자, 어쨌든 베트남은 요즘에 뭐 남성들 결혼하기 힘들어해요. 왜냐면 월급이 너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성들이 원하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베트남 여성들이 외국 남자랑 결혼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베트남 남성도 요즘에 결혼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베트남에는 공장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남자들이 결혼할 최소한의 여건은 되죠. 그런데 라오스는 다르죠. 왜? 없으니까. 라오스는 아무것도 없잖아. 라오스는 광활한 사막과 같다. 라오스는 암흑과 같다. 라오스는 아주 그냥 그 카오스. 아주 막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그냥 뒤집혀. 아무튼 라오스는 그냥 먼지. 그리고 라오비어.
그리고 꼬치, 그리고 또 뭐 있어? 또 뭐가 많아? 오토바이. 뭐 이 정도면 될까요? 자, 라오스에는 공장이 없잖아요. 공장이 제대로 된 공장이 요즘에는 이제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막 도로도 새로 깔고 막 중국 막 회사들도 생기고 중국 막 자영업자들도 많이 이렇게 하고 그러지만은 여전히 중국에는 아니, 중국이 아니라 여전히 라오스에는 라오스 사람이 스스로 만든 제대로 된 공장이 거의 전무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즉 라오스 남자들이 이 돈을 벌기가 너무 어려운 구조다. 라오스 남자는 뭐예요 보통? 농사지죠, 농사져. 맨날 곡괭이 들고 다니고 날라다니죠. 곡괭이 들고. 그러면 농사지지 않는 남자는 뭐예요? 한 잔 빨죠. 한 잔 빨고 그 어디 거기다 항상 나무에다가 해먹에서 쳐 누워있고 쳐 자고 또 일어나서 또 한 잔 빨고 또 여자친구 어떻게 후려쳐서 돈 뺏어가지고 그런 남자들 많죠. 자, 어쨌든 자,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노처녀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남성들이 돈을 좀 벌어야 자기들을 데리고 가서 자기를 먹여 살릴 거 아니에요. 근데 또 라오스가 어느 정도 또 여성 또 모계 사회야. 또 이게 좀 신기하게끔. 근데 남성들이 되게 가부장적이에요. 또 어떻게 보면은. 이 되게 신기한 나라인데, 자, 어쨌든 남성들이 자기랑 결혼을 자기를 데리고 가는데 못 데리고 가는 남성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나이가 먹어요. 그래서 여성들이 나이가 27, 28, 29까지 결혼 못하는 여자들 꽤 있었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또 이 라오스 남성들이 그런 것도 있고 또 그런 거 있잖아요. 뭐죠? 좀 일찍 오토바이 타다가 또 사고로 또는 마약에다 손대가지고 또 빨리 또는 막 이 또 남성이 또 그 끄터의 또 얘네들도 많고 아무튼 이리저리 해가지고 남성들이 좀 많이 사라져요. 휙휙휙. 그러니까 남는 게 여성들. 그래서 남성들은 적고 거기에 반해 여성들이 많으니까 여성들 사이에서 도태된 여성들은 자연적으로 노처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처녀가 스스로 뭐 노처녀가 되고 싶어 했겠어요. 어떤 남자랑 사귀었는데 저 남자가 능력이 안 돼. 근데 계속 사귀었어. 에구? 내가 나이가 28이 돼버렸네. 근데 저 남자도 결혼을 못했던지 아니면 저 남자는 또 젊은 여자랑, 왜냐면 남자는 원래 젊은 것에 눈에 돌아가기 때문에 나는 28이 됐는데 쟤도 28이 됐어. 근데 저것이 23, 22 얘네한테 눈이 돌아간 거야. 그러면 이제 남자는 걔네랑 결혼할 수도 있고 걔네 어떻게 뭐 동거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나이 많은 28, 이 여자는 이 노처녀로 된 거죠. 자, 이러저런 이유로 예전에 노처녀가 많이 있었는데 뭐 그렇게 많지. 왜냐면 인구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800만 명이니까. 그래도 예전에 있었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꽤. 그래 지금은 노처녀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중국에서 너무 많이 넘어왔어요. 물론 또 한국에서도 라오스 여성을 국제결혼? 근데 한국 남자들이 라오스 여성 결혼하는 나이 연령대가 대부분 26, 20, 25, 26, 27, 28, 29 이쪽들, 25, 26, 27, 28 이쪽들하고 많이 결혼을 했고, 특히 중국에서 너무 많은 중국이 들어왔는데 얘네들이 그냥 20대를 아예 그냥 이렇게 20대를 점령해버렸어요. 점령이라고 말고 완판? 아니 어떻게 말해? 이거 20대를 그냥 휘감았다? 20대를 아주 그냥 전부 다 그냥 어떻게 말해? 이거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어휘를 좀 쓰면은 전부 다 박애인 양 이렇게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20대가 사라졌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노처녀가, 라오스 노처녀가 있죠. 중간중간 어디 한국은 뭐 몇 명씩 있는데 예전에 비해 너무 많이 사라졌다. 그래서 라오스 노처녀랑 할 수는 있죠. 막 찾으러 다니면은 뭐 근데 그래. 그냥 일부러 노처녀 찾으러 다니지 말고, 22살 있으면 22살이랑 해요. 23살 있으면 23살이랑도 하고, 그리고 다들 알다시피 라오스 여성들은 이 왁구가 이쪽 동남아 쪽은 원래 좀 빨리 유전자도 그렇고 이 날씨도 뜨겁고 또 라오스 애들은 특히 못 먹잖아. 너무 못 먹으니까 이 얼굴 피부가 빨리 노후화가 돼요. 그러니까 이 내구 어때 내용연수, 이쪽 내용연수 쪽에서 한마디로 한 30, 한 27살이라고 하면은 라오스 27이면은 한국으로 한 36, 7으로 보여요. 얼굴이 실제로요. 한 10살 차이 나게끔. 자, 그래서 라오스 여성 한 23살이랑 결혼하면은 그 여성은 한국으로 한 30살처럼 보이고, 예. 물론 이제 한 27이랑 결혼하면 좋은 점은 그런 건 있겠죠. 저 여자가 세월의 풍파를 많이 맞아가지고 경험도 많이 했겠고, 물론 그 한따까리 경험도 많이 했겠죠. 근데 요즘에 뭐 결혼은 한따까리 뭐 그런 게 문제가 돼가뇨? 요즘에 어느 시대인데 나는 한 번도 탐험을 안 당한 여자를 원하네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 나이가 있으면은 경험이 많고 고생도 했고 뭐 그런 건 좋겠죠. 그런데 그래도 아기를 원하고 뭐 그러면은 아기를 원하는 한국 분이라면은 23살, 24살 저는 추천해요. 그리고 나이 먹어도 정신 못 차린 애들도 많고, 예. 그러니까 24 괜찮잖아. 24, 23, 4, 또 25도 괜찮고. 예. 자, 그래서 노처녀는 27, 8, 29인데 요즘에는 많이 없다. 예전에 좀 있었는데, 근데 일부러 노처녀 찾을 필요가 없다. 많이 눈앞에 보이면은 23, 24도 충분히 괜찮다. 아, 자, 그럼 얼른 결혼하십시오. <laughs> 자, 좋은 날 되시고, 그럼 바이.
아, 맞다, 형님들. 이 지금 배경 화면이 이 지금 오토바이 수리점이잖아요. 제가 이제 라오스에 있었을 때 태국이 넘어오기 전에 이제 오토바이에서 뒷부분 머플러에서 흰 연기가 나는 거야. 보통 머플러에서 흰 연기가 나오는 거, 검정 연기 나오는 거, 연기가 나오는 거 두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갖고 갔어요. 갖고 가서 보더만 바꿔야 한대요. 엔진 뒤쪽 부분. 거기에 이제 이름이 까먹었네. 전문적 용어에서. 자, 어쨌든 그 뒷부분을 바꾸는데 제가 아홉 군데를 돌았거든요. 돌았는데 14만 원 달라는데 12만 원 달라는데 11만 원 달라는데 또 12만 원 달라는데 그 내가 왜 이렇게 비싸 했더니 원래 비싸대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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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42,000원 주고 했어요. 근데 42,000원 준데도 새 거야. 실제로 개봉박두 하는 걸 제가 실제 박스에서 그걸 봤어요. 그러니까 이 라오스에서는 항상 최소 세 군데, 이건 최소고 보통 한 다섯 군데에서 일곱 군데 또는 25군데 정도는 돌아봐야 한다. 약을 사던 아니면 오토바이 고치던 차를 살던 뭘 사든지 간에. 이와 같이 여성은 어떻게 했어요? 막 두 명, 세 명, 막 20명, 30명 만나보면 좋지만 저희가 또 이 수명이 유한하기 때문에 한 명을 만나더라도 좀 길게 좀 잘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결혼해도 괜찮다. 너무 일찌감치 찍찍 해가지고 그냥 올챙이 확 해가지고 그냥 탁 뒤집어 쓰지 말고. 자, 그럼 좋은 날 되십시오. 바이.